아바타, 역크루 아바타 전직에서 아니냐고? 어? 그러네? 요거 뭐, 뭐야? 아, 아, 패키지인가? 야, 뭐야, 어떻게 발견했어? 전직에서, 이것도 그럼 전직에서야? 이번 다음 패키지가 전직에서인가 보다? 봐봐. 여기 봐. 이거 에반. 에반 전직에서. 그 다음에 총검사 이거는 그 히트맨. 그지? 일단 전직에서는 신년이던 언제든 나올 것 같은데, 전직에서 나올 때 원래 스킬 칭호 같이 주지 않나? 다음 패키지 예상. 일단 전직에서가, 전직에서가 나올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신규 직업이 출시가 됐어요. 신규 직업 출시됐어요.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게 스킬 칭호를 줘야 돼. 무조건. 왜냐면은 이거는 신규 직업 인챈트리스랑 트리스랑 검귀 이 두 직업이 삼월달 전까지 줘야지 그거 스킬 칭호 낀 다음에 프레이 레이드 갈 거 아니야. 뭐 후발주자들 출발할 거 아니야. 무조건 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예상하건대, 그러니까 지금 일월달 할게. 일월달부터 한 삼월달까지 사이에 무조건 한번 나오지 않을까. 무조건 한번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마 설날 다음 패키지일 것 같은데? 전직에서 같이 팔 때. 그 다음에 또는요. 또는요. 식기 오라. 그러니까 식기 오라와 비슷한, 그러니까 그이거는 좋은 오라 할게. 좋은 오라. 순금 식기가 끝납니다. 좀 있으면. 이거 오 일 남았나? 육 일 남았어. 끝나. 근데 신규 캐릭터가 나왔는데 순금 식기 세트 오라가 없다. 뭘로 오라 해? <laughs> 그지 않아? 두 번째는 그러니까 순금 식기와 좀 클래스가 비슷한 그런 좋은 오라가 기간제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신규 캐릭터를 위해서 좋은 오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오라가 없는 건 크나큰 페널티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삼월달 전까지 <laughs> 하지 않을까? 세 번째, 이건 비슷한 느낌으로 무기 클론. 요거 요것도 이제 순금식기랑 비슷합니다. 기간이 육 일밖에 안 남았어요. 근데 이거는 육 일밖에 안 남았는데 사실 그 신규 캐릭터가 꼭 껴야 될 정도는 아니야. 근데 육 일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나올만해요. 그래서 요거는 지금 가격이 거의 오천오백만 원인데 옛날에 팔았을 때 이천사백이었나? 이랬었어. 그러니까 충분히 시세가 낮아질 수 있겠죠? 무기 클론 아바타를 지금 구매할까 생각하신다면 한번 좀 간을 한번 재봐봐. 간제비 해봐. 내가 했을 때 지금은 좀 사는, 살 시점은 아닌 것 같아. 무기 클론 아바타. 오히려 막, 어, 육 일 남았다. 어떡하지? 사야 되나? 이러지 마시고요. 그냥 느긋하게 하세요. 어차피 이거 효율도 별로 안 좋아. 정령왕 크리처가 안 나온 지 상당히 오래됐습니다. 이거 뭐 이, 이제 한 이 년, 약 이 년 될걸? 약 이 년?
정교한 creature 또는 leveling이 leveling이 증가하는 증크증됨 creature. 이거 대표적으로는 뭐 옛날에 노른일 creature 같은 거, 마계의 creature 이런 거, 또는 죽은 자의 성 creature, 이런 애들 좀 한 번씩 뿌려줄 때가 드디어 되지 않았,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내 생각인데 요거는 이제 그냥 안 나올 수 있을 법한데요. 요거는 피할 수 없을 것 같아. 이거 요거 스킬 칭호나 좋은 오라는 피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요거는 나와야 될 것 같아. 나온다면. 그래야지 신규 직업이 이제 프레이레이드에서 손해보는 게 없기 때문에. 혹시 지금 시점에서 구매하실까 고민하신다면요, 저는 좀 말리고 싶네요.